이천십구 년 시월경 최종 보스였던 검은 마법사에게 칠흑 보스 장신구인 창세의 배지가 드랍됩니다. 전 서버 최초 창세의 배지였으며 메이플스토리 유명 유튜버인 저출의 파티였죠. 수많은 초고자본 유저들에게 구매의사 문의가 몰려왔고 그 중에서는 메이플 유명 비제이인 세글자와 신해조도 있었습니다. 저출의 파티원들은 창세의 배지를 비공개 입찰로 진행한다 했었지만 결국 창세의 배지는 비제이 신해조에게 팔려서 논란이 생겼습니다. 그 당시 신해조와 저출은 신해조의 캐릭터들 베리컨트롤 컨텐츠로 연락하던 사이였고 분명하게 저출의 파티원들은 절대 아무에게도 가격을 안 알려주고 배지를 비공개 입찰 진행을 한다고 했지만 우연인지 신해조가 정확하게 저출의 파티원들이 생각한 가격을 제시해서 결국 신해조에게 전 서버 최초 창세의 배지가 팔리게 되었죠. 저출과 따로 연락하는 신해조에게 창세의 배지가 팔리게 되자 인맥으로 통해 판매한 거 아니냐는 논란이 생겨났고 저출의 검은 마법사 파티원들은 신해조가 터무니없는 가격을 제시해서 팔 수밖에 없었다 라고 해명했지만 논란이 점점 커지자 저출 파티 쪽에서 자신들의 판매 방법이 잘못되었던 것 같다고 인정하며 암묵적으로 신해조에게 창세의 배지 입찰 가격을 저출이 공개했던 것으로 확인됐죠. 저출의 검은 마법사 파티는 엄청난 비난을 받으며 파티원들의 융통성을 지적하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다행히도 더 큰 논란으로 번지지 않고 하나의 작은 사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로부터 약 이 개월 뒤 갑자기 유명 비제이 세글자 유튜브 커뮤니티에 몇 장의 스샷과 함께 글이 올라옵니다. 자신을 뒷담했다는 내용으로 갑작스러운 이 일에 혼란스럽고 정리가 필요하니 생각하고 돌아오겠다는 휴방 공지글이었죠. 함께 첨부된 스샷을 보면 이름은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있었지만 이 개월 전 전 서버 최초 창세의 배지에 관련해서 세 글자를 조롱하는 발언과 세 글자에 대한 욕설 등이 나와 있었죠. 세 글자가 첨부한 스샷 외에도 수많은 뒷담화 내용이 있었고 차마 공개하기엔 수위가 높았기에 가장 수위가 낮은 내용들로만 첨부했었다고 하네요. 당연하게도 메이플 커뮤니티에 화제글로 올라왔고 모자이크가 되어 있어서 범인이 누구인지 네티즌들끼리 이야기하다가 창세의 배지라는 내용이 있는 것으로 봤을 때 범인이 신해조일 것 같다는 의혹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신해조는 자신의 유튜브 커뮤니티에 사과문을 올리며 자신의 잘못을 인정했습니다. 이로 인해 메이플과 관련된 모든 커뮤니티에 큰 이슈로 퍼졌으며 신해조의 유튜브 구독자 수도 크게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세 글자가 첨부한 사진들만 봐도 심각한 수준인데 세 글자는 이 스샷들이 가장 수위가 약한 부분이라고 말했었죠. 즉, 모든 카톡 내용을 보면 더 심각한 내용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세 글자는 신해조에게 있어서 신해조가 방송을 막 시작했을 때 같은 메이플스토리 게임 비제이로서 도움을 정말 많이 줬고 막말로 세 글자 덕분에 신해조는 지금의 위치까지 올라올 수 있었다 라고 할 정도로 세 글자는 신해조에게 정말 큰 존재였죠. 그런데 은혜를 되갚기는 커녕 뒤에서 욕한 것만으로도 문제인데 욕한 부분도 엄청 심했다 보니 모든 메이플 커뮤니티에서는 신해조에 대한 여론이 절대로 좋지 않았습니다. 이후 신해조는 해명방송을 진행했고 자신이 세 글자 뒷담을 시작하게 된 원인은 아는 지인에게 세 글자가 오히려 자신을 먼저 뒷담했다는 제보를 받았었고 사실인지 확인조차 안 해보고 이런 행동을 했다고 해명했죠. 하지만 알고 보니 지인이 전해준 제보는 헛소문이었고 팬들과 세 글자에게 진심으로 죄송하다며 해명방송을 끝냈습니다. 그 뒤로 모든 메이플 커뮤니티에서는 신해조에 대한 비판과 비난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물론 뒷담이야 사람들이 살면서 한 번쯤은 하는 일이지만 자신의 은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 세 글자를 뒷담했다는 부분과 뒷담의 수위로 봤을 때 인성이 좋지 않다는 부분 등 여러 부분에서 심각한 비난을 받기 시작했죠. 신해조는 이번 일로 자신은 절대 다시는 방송 복귀를 하지 않겠다고 선언할 정도였으며 처음에 세 글자는 사과를 바로 받진 않겠지만 시청자들을 위해서라도 방송을 접지 말라고 말할 정도였다고 하네요. 그러고 나서 어느 날 세 글자와 신해조의 합방이 진행됐고 헛소문을 제보했던 지인에게도 사과를 받았다고 말했으며 세 글자와 서로 잘 끝낸 뒤 둘 사이에 쌓여있던 모든 오해를 풀며 이미지 회복에 크게 다가갔습니다. 이후에 이천이십 년 십이월경 신해조는 자신이 언급했었던 대로 방송 은퇴 소식을 알렸고 종종 자신의 템색 근황을 알리거나 부캐릭 템을 파는 방송을 하는 등 아주 가끔씩 활동을 하는 것 같네요. 이천이십 년 유월경 조용히 입대하며 칠월에 훈련소 수료 근황도 알렸다고 합니다. 지금은 방송을 접은 이후로 메이플 일반인이라는 별명도 붙게 되었습니다.